자, 보시면은 어디까지 한 거야?
육까지.
같은 거리인 점 했고, 최소값 했고, 아, 육백사십칠 번 볼게.
음, 네.
육백사십칠 번 보시면은 주선분 에이비에 대해서 선분 에이비의 어디의 평면?
X, 네.
엑스와이 평면이래요. 어, 이거 너무 쉽죠? 좀 찍을게. 뭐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이잖아. 어차피 같은 라인에 있으니까. 둘 다 upside에 있으니까 일사분면이고요. 엑스와이 평면 정사영 내리면 어떻게 돼? 일, 이, 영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이 점 내리면 어떻게 돼? 엑스와이 평면 내리면
삼,
삼, 아, 일, 영이 되겠죠.
일, 영, 영,
그러면요, 이거 정사영 내리면 이거 될까 안 될까? 이거 되겠죠? 어, 대충 그린 거야. 알겠지?
네.
어, 굳이 이거 이 직선을 구해가지고 이 직선과 이루는 각을 구할 필요 없다는 거야.
네.
알겠죠? 정사영 내리란 말이 있으면, 평면의 정사영 내리란 말이 있으면은 좌표화 시켜갖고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거리 구하시면은 훨씬 더 어, 쉽다는 거죠. <clears throat> 여러분들 잘 그려보세요. 대충 그렸어요. 그 다음에 어, 육백오십일 번도 한번 볼까? 육백오십일 번. 아, 지금 이렇게 있어요. 야, 삼각형 에이비씨 뭐냐? 정삼각형이죠, 그죠?
아, 네.
오케이? 어, 굳이 이거 평면이랑 엑스와이 평면 이러는 각 구할 필요 없다고. 오케이?
네.
어, 정사영 넓이 에이비오의 평면 에이비씨로의 정사영 구하라고 했으니까 에이비오 넓이 구한 다음에 그 둘을 넓이 곱하기 코사인 세타는 넓이 이거 써가지고 코사인 세타 구하자.
삼,
구한 다음에 에이오비 넓이에다 코사인 세타 구하면, 어, 곱하면 답되는 거 아니야, 그지?
네.
에이오비 넓이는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분의 일인 거 알죠?
네.
당연히 에이비씨 정사영 내리면 에이오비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음, 패스. 그 다음에 내분점 외분점은 계산이니까 패스. 그 다음에 육백오십칠 번도 식만 세고 넘어갑시다. 이거 삼 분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어디 위에 있대?
X축 위에.
그러면 y좌표랑 z좌표가 둘 다 영이라는 거죠?
영.
그러면은 나 딴 거 안 구하고 y좌표랑 z좌표만 구할게요.
네.
삼분의 마사, 그 다음에 a 플러스 a인가?
그 다음에 어, 삼분의 이 비 플러스 사 끝.
이 비 플러스
A는 사고 B는 마이너스 이네. 쉽죠? 오케이? 그 다음에 육백육십일 번 평사 구하래요. 이거의 출제 근거는 이거예요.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런 거 있었어요. 다음 평, 이게 평행사변형일 때 막 쓸게. 이, 일, 삼, 오, 육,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있을 때 이게 평행사변형이래. 어, 좌표 평면에서 이 점 좌표 구하래. 어떻게 구했어? 평행하다로 구해도 되지만 귀찮잖아, 그죠? 제일 먼저 쓰는 건 뭐야? 중점이 같다는 거야. 평행사변형의 성질 중에 뭐가 있죠? 한 대각선이 다른 대각선을 이등분하는 거니까 이등분이라는 얘기는 이 점과 이 점의 중점이 얘고요. 얘 중점이 얘기 때문에 A가 B가 바로 나와버리죠. 그죠? 그냥 복습 차원에서 순서만 얘기할게요. 첫 번째 평사류 사각형, 평사, 정사, 직사, 마름모를 쓸 때 문제를 풀 때는요. 첫 번째 쓸 거는 중점이 같다. 두 번째는 평행하다. 세 번째는 이 길이가 같다. 여기랑 여기를 같다. 이 순서대로 쓰는 거야.
음,
오케이. 그럼 이것도 식만 세워볼게요. 어떻게 하면 돼요? D의 좌표를 뭐로 잡아? A, B, C로 잡고요.
씨,
에이씨 중점 나오죠?
네,
그럼 비디 중점도 에이비씨니까 에이비씨 구할 수 있지.
음, 네, 음, 네,
이해 갔어? 그 다음 정과 점사의 거리 하면 되겠죠? 패스. 그 다음에 유형 십일 번 어, 좌표 공간에 세 점 있는데 무게중심의 좌표가 이거래요. 무게중심은 똑같아요. 어떻게 하면 돼? 삼분의 A 더하기 이 더하기 영, 이게 이고요.
B 이거, 네,
두 번째 삼분의 일 더하기 B 더하기 이가 삼이고요.
이거, 이,
세 번째 삼분의 마이너스 오 더하기 삼 더하기 마이너스 일, 이게 마이너스 일이에요.
마이너스,
무게중심 똑같아요. 그 다음에 육백칠십 번 어, 구의 방식 봐봅시다. 어, 두 점에 대해서 선분 에이비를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한대요.
아, 그쵸.
이거 뭐 아폴로니우스로도 얘기할 수 있지만 그냥 어, 여기서 시키는 대로 합시다. 내분점, 외분점 직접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내분점, 외분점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죠? 있기 때문에 두 점이 나왔다고 치자. 내분점이 일, 이, 삼이 나왔고 외분점이 사, 오, 육이 나왔다고 치자. 이 두 점을 지름으로 나누면 뭘 구하라고? 구를 구하래.
네,
어, 그러면요. 첫 번째, 이 돈 두 점의 중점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럼 구의 중심 알아 몰라?
아,
어, 그리고 얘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럼 지름 알아 몰라?
아, 아, 아,
그럼 반지름 알아 몰라? 어, 끝. 다 계산이니까 니네 집에 가서 해. 이거 되게 쉬워가지고 내가 뭘 해줄 얘기가 없어요.
그 다음에 유형 십삼 번 봐봅시다. 아, 육백칠십육 번. 아, 두 점으로부터 거리비가 일 대 이인 자취의 방정식은 뭐가 나왔네?
이,
어, 뭐 구인가 본데? 시키는 대로 하시면 돼. 어떻게 하면 돼? X, 자취의 방정식 기본 패턴 X, Y, Z로 나와요. 평면에서는 X, Y 나왔지만 공간에서는 X, Y, Z로 놓고 시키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아, 두 점으로부터 거리의 비가 일 대 이래요. 그러면 어, A와 P까지 거리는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을 루트 씌운 거죠?
네,
두 번째, 그리고 어, 비피 거리는 X제곱 더하기 Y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Z제곱에다 루트 씌운 거죠.
칠,
이 비례 거리비가 일 대 이니까 어, 이렇게 써도 돼요, 안 돼?
일, 네,
되겠죠? 양쪽 제곱하면은 정리하면은 구 나와요. 물론 구라고 생각하지 않고 전개해서 다 구하시면 되겠지, 그지?
네,
어, 다, 다 똑같아. 우리 평면에서 했던 걸 다 공간화 시키는 작업이라서 다 똑같습니다. 육백칠십구 번 봐볼게요. 유형 십사 번, 육백칠십구 번. 점 마이너스 일, 이, 일을 지나고 엑스와이 평면, 와이제트 평면, Z 평, 제트엑스 평면이 동시에 접하는 구는 두 개가 있다. 어, 이거는 출제 확장이 어디냐면 이겁니다.
어,
일, 오를 지나고 대충 그릴게요. 어, X축, Y축에 접하는 원은 두 개가 있다. 두 개 있죠? 실제로? 대충 그려도 두 개 나오죠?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네,
원이라고 생각해. 어. 이렇게 나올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네,
이거 실제로 점 두 개 나와요. 왜?
음,
이 차 방정식이 나오거든, 그지? 그러면요, 우리 이 문제는 어떻게 풀었어? 원의 방정식 어떻게 세웠죠? 엑스 마이너스 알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알의 제곱은 r 제곱이라고 써있어.
칠, 알,
왜? 동시에 접하는 얘기는 반지름이 곧 중심의 좌표이기 때문에.
삼십일,
그럼 여기서 의문점. 내가 왜 굳이 얘를 마알 마알이라고 놨을까요? 당연하죠. 한 지난 점이 일사원면에 있으니까 엑스와이축이 일사원면 쪽에 접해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구하라고 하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었으면은 나는 여기 있는 원이라고 생각을 했을 거야. 그때 뭐라고 쓰는 거야?
일,
플러스로 쓰는 거야. 확장해 봅시다. 점 마이너스 일, 이, 일을 지났는데 어디 있어? Upside 이, 사분면에 있는 거예요.
삼, 네,
그죠? 그랬을 때 어, 동시 엑스와이 평면, 제트엑스 평면 세 개의 동시에 접하는 구가 있대요. 이거는 반지름이 셋 다 같아야 돼. 엑스좌표, 와이좌표, 제트좌표. 그죠?
네,
어, 헷갈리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집에 가면 장난감 같은 거 있잖아. 구석탱이. 여기 이런 거 있잖아요. 여기, 그지? 여기, 여기에다가 공 한번 놔봐. 알겠죠? 어, 축구공 같은 거 놓으면은 정확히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럼 식 한번 세워볼게요. 식 어떻게 세우죠?
x
X 마이너스 아 X 플러스 R Y 마이너스 R 더하기 Z 마이너스 R
플러스 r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r의 제곱 더하기 z 마이너스 r의 제곱은 현재 뭐다? r 제곱이 발생하시면 되는 거예요.
R 제곱
근데 얘가 어디를 지난대? 마이너스 일 콤마 그러면 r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이 콤마 그러면은 y 어, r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일
이 콤마 R 플러스 일 제곱.
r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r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치?
아,
오케이? 아래 가는 몇 차 방정식 나와?
그쵸.
이 차 방정식 나오죠? 이건 뭐라는 걸 의미하는 거야? 이런 구가 실제로 두 개 존재한다는 거야. 이해갔어? 어, 그러면 그 둘 반지름이 뭘 구하라고?
길
반지름의 길이의 합을 구하래.
길이에요.
여기서 R이 뭐야? R 왜 알원, 알투라고 할까? 알원, 알투가 이 방정식의 두 근이죠. 기하적으로는 뭐야? 그 두 반지름 아니야, 그지?
아, 네.
즉 근과 계수 관계 쓰면 편하지, 그지? 그럼 뭐만 구하면 돼? 최고차 계수랑 일 차 계수만 구하시면 돼요.
일 차.
다 전개할 필요 없고. 그렇죠. 계산이 길어지면 실수할 확률이 커지겠죠? 아, 육, 팔, 삼. 아, 아니야, 육백팔십삼 번. 죄송합니다. 어, 하루에 열, 어, 오늘 일요일 좀 빡세. 선생님 이해 좀 해줘. 어, 선생님이 수업을 거의 열두 시간만, 열 시간만 열두 시간 이렇게 하고. 아, 육백팔십삼 번 봐볼게요. 일, 이, 삼에서 구에다가 접선 그었대요. 일반적인 얘기 해줄게요. 이렇게 있어요. 한 점이 있고 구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 접선 그으면 이런 느낌 아니야, 그지? 그죠? 이거는 옆에서 봤다고 가져간 거야, 상황을. 실제로 어떻게 돼야 돼? 이게 돌아. 예를 들어서 구가 이렇게 있어. 구가 여기 가상의 구가 있고 한 점에 접선 그으면은 원뿔 형태가 돼.
아, 네.
이해갔어? 여기 접선이 돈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회전한단 말이야, 접선이. 그래서 원래는 원뿔 형태가 되는 게 맞아요. 어, 물론 우리는 어, 그림을 자세히 그릴 수가 없으니까. 근데 뭘 구하라는 거야? 아, 접선 길이 구하라고? 좀 더 쉬워지네, 문제가. 결국엔 접점이 여기라고 가정할 거야? 이거 구하라는 얘기 아니야? 이렇게? 이런 상황 구하라는 얘기지, 그치?
음,
첫 번째 논리만 봐볼게요. 반지름 알아보다. 반지름 알죠?
아,
이거 표준형으로 바뀌어야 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 더했고 양쪽에, 그 다음에 y 플러스
일 제곱.
이의 제곱. 아, 이건 팔로 상쇄되네. z 마이너, 아, z 플러스 이의 제곱은 사 이렇게 되겠다, 그치?
음, 네.
팔은 두 개 여기 분배하면 되고요. 어, 사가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현재 반지름이 이란 얘기잖아.
네.
중심은 이, 마이너스 이,
이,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라는 얘기죠? 어, 그래서 이 길이는 이 루트 삼이 돼요. 어, 그러면은 이 비율이 루트 삼 대 일이니까 이 루트 이가 되겠네. 답은 이 루트 이가 되겠네. 어, 이 루트 왜 없어? 개빡치네. 왜 없지? 빡대가리인가? 뭐지? 아, 죄송합니다. 이거 원점이라고 생각해버렸네. 원점이 아니죠?
일 콤마
일, 이, 삼이 되네. 그죠? 죄송합니다. 얘랑 얘랑 뭐 해야 돼? 정각?
점 사이가
점사의 거리 해갖고 이거 다시 구해야 돼. 알겠죠? 그다음에 이거 피타고라스 이거 나와. 알겠지? 답입니다. 아, 근데 이거 공간상도 이렇게 생각하면 편하거든요. 그 원점에서 우리가 그 현도야 일, 일까지 거리 몇이야?
원점 아 루트
루트 이죠? 현수야, 마이너스 일, 일까지 거리 몇이야? 루트 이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까지 루트 이죠? 일, 마이너스 일까지 루트 이지. 무슨 얘기하는지 알겠지?
음,
어, 이게 원래 일 대 루트 이 비율이란 말이야.
네.
근데 정육면체에서는 대각선 길이가 일 대 루트 삼이거든? 그, 이것도 상식으로 알아두면 좀 계산이 빨라진다는 얘기예요. 정육면체에서 우리가 여기 정육면체 있다고 가정하고요. 얘가 원점이라고 생각하면은 여기가 일, 일, 일이잖아, 그지?
네.
그러면 일, 영, 영에서 일, 일, 일까지 거리가 대각선의 길이야. 어, 비율은 일 대 루트 삼이에요. 이해갔어? 선생님이 그래서 바로 이거를 이 루트 삼이라고 쓴 거예요. 왜냐면 원점이라고 생각하게 되면은 이거 부호는 의미 있어 없어? 방금이랑 똑같이. 부호는 의미가 없어. 그래서 원점에서 일, 일, 일까지 거리가 루트 삼이니까 이거 두 배 했다고 생각한 거야. 좀 더 여기서 이만큼 멀어졌다고 생각한 거야. 두 칸. 그래서 이 루트 삼이라고 생각한 거야. 이렇게 하면 계산이 좀 빨라요. 이제 원점이랑 할 때만 이렇게 하는 얘기죠. 이건 실제로 계산해야겠지. 어떤 느낌을 받아야 되냐면요. 아, 지금 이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했던 거랑 그 다 똑같구나. 원의 방정식을 접근했던 방식이 똑같구나라고 생각하시면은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유형 십육 번에 어, 에, 이 구랑 무슨 축과?
제트.
Z축이 육백팔십육 번 구랑 Z축이 서로 다른 두 점 A, B에서 만난다. 어떻게 하는 얘기야? X, Y에 뭐 넣으라는 얘기야? 영 넣으라는 얘기야.
음,
이해갔어요? 절편 구하라는 얘기야. Z절편. 우리 원에서도 똑같아요. X제곱 플러스 어, Y제곱은 일이랑 원이 있어. 제일 쉬운 걸로 할게. 이 원의 X절편 어떻게 구해?
I
y 영 넣으면 돼. y 절편 어떻게 구해?
아, X,
x 영 넣으면 돼. 똑같아. 어, 이거 z절편 구하는 얘기니까 x, y 영 넣으면 돼. z축에 있는 모든 점은 x, y 값이 영이기 때문에.
음,
이해 갔어?
네,
어, <laughs> 그래요. 그 다음에 유형 십칠 번 봐봅시다. 아, 육백팔십구 번 보시면은요. <clears throat> 야, 구랑 엑스와이 평면 만나면 뭐 생기겠냐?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봐. 구가 이렇게 있어.
원, 원,
딱 잘라. 그럼 뭐 생기겠어?
원,
원 생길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원의 둘레 구하는 얘기는 원의 뭐 구하는 얘기야? 원의 반지름 구하는 얘기잖아, 그죠?
네.
이해갔어? 그러니까 이거 둘레 구하는 얘기랑 이거 반지름 구하는 얘기 아니야?
아, 네, 잠시만, 네,
그러면 점과 평면 사이의 거리. 아, 니네 이거 안 배우지? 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아, 엑스와이 평면이구나. 아, 이거 너무 쉽네, 이거. 이거, 이거 X, 구랑 엑스와이 평면 어떻게 구할까, 교점?
네.
아, 뭐에 영 넣으면 돼?
그,
Z,
Z값에 영 넣으면 돼. 왜냐면 엑스와이 평면은 Z값이 영이거든.
네,
Z에 영 넣으면 어떻게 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의 제곱은 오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오, 네,
그래서 반지름이 루트 오니까 답은 이 루트 오 파이다. 그죠?
음, 네, 네,
이해갔어요? 실제 원을 구할 수 있잖아, 우리가. 그죠? 어, 그 다음에 육백구십사 번. 어, 거의 끝났네? 야, 다 뺐네, 어려운 거. 어, 다 뺐다, 어려운 거. 다 쉬운 거밖에 없네. 그럼 문제가 되게 어려울 텐데. 봅시다. 육백구십사 번. 구위를 움직이는 점과 구위를 움직이는 점 사이의 최소값. 이것도 출제 근거는 원이죠. 이 원 위를 움직이는 점이랑 이 원에 움직이는 점이 있어. 피큐가 있어. 둘 사이의 거리 최소 어떻게 구해? 두 원의
잠시,
중심 거리를 구해서, 그죠?
반지름 빼기,
반지름을 빼주면은 두 개를 다 빼주면 이 거리가 최소 아니야, 그지?
네,
최대 어떻게 구해? 이 거리 구해서 반지름만 두 개 더해주면 되겠지.
더하기.
똑같은 거야, 구도, 그지? 어, 그걸 옆에서 보면 이 상황이 되는 거야. 어. 아, 뭔 이야기를 했지? 끝인가?
네.
어, 이거, 아, 다 뺐네. 어, 평면의 방정식도 빼버렸네. 그럼 평-, 점과 평면 사이를 못 구하네? 어, 어떻게 구하는 얘기야? 문제를 풀 때? 뭐 그래요. 아무튼 뭐, 아, 피곤하겠네. 아, 이건 피곤해지는데. 아, 이거 왜 피곤해지냐면은.